할렐루야. 자, 오늘 임직받는 우리 성도님들, 오늘 이임식을 갖는 우리 목사님 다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그런데 제가 질문을 하나 던지겠습니다. 왜 하나님께서 여러분들 하여금 이런 귀한 직분을 갖도록 하셨을까요? 사도 바울은 그 부분에 대해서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디모데전서 1장 12절의 말씀입니다. 읽겠습니다. 다 같이요. 나를 능하게 하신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 내가 감사함은 나를 충성되이 여겨 내게 직분을 맡기심이니. 자, 많고 많은 사람이 있는데 왜 하나님이 나를 이 교회의 위임 목사로, 또 장로로, 또 권사로, 또 안수 집사로 하나님이 세우셨을까? 바울은 그렇게 말하죠. 이방인의 사도로 부름받았던 바울은 믿음의 아들 디모데에게 편지하면서 그리스도 예수 주께서 나를 충성되이 여겨서 내게 귀한 직분을 주셨다. 충성되이 여겼기 때문에 내게 이 귀한 직분을 주셨다라고 말하죠. 그러니까 직분을 받은 사람들에게 뭐가 필요해요? 충성이 필요한 겁니다. 여러분 맞죠? 네, 오늘 저에게 주어진 시간이 10분이래요. 주일날 설교 45분 이상 하는데 오늘 10분에 끝내래요. 네. 약속을 지키려고 노력을 하는데. 네. 자, 그런데 이제 오늘 본문으로 들어가 보게 되면 예루살렘 교회가 크게 성장을 하게 됐어요. 오순절 성령 강림으로 인해서 예루살렘 교회가 세워졌는데 성령의 충만을 받은 베드로가 설교할 때에 3,000명이나 넘는 사람들이 그날에 회개하고 예수 믿고 세례를 받을 정도니까 굉장히 빠른 속도로 교회가 성장을 하게 된 거죠. 여러분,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죠. 94년에 예배갱신하고 96년도부터 부흥의 파도를 타기 시작했는데 그때부터 지금까지 우리 교회는 한 번도 숫자가 줄어든 적은 없어요. 예루살렘 교회도 성장했습니다. 근데 여러분, 교회가 성장하다 보니까 문제가 생겼어요. 어떤 문제냐? 제자들의 수는 많아졌는데 구제하는 일 때문에 서로 불평과 원망이 생겼어요. 그 말씀이 1절 하반절에 나오네요. 자, 우리 한번 읽겠습니다. 다 같이 시작. 헬라파 유대인들이 자기의 과부들이 유대인의 구제에 빠짐으로 히브리파 사람을 원망하니. 예. 그러니까 이제 헬라파 유대인들이 왜 우리에 속한 과부들은, 우리 교회로 말하면 사랑의 헌금에서 제하고 왜 히브리파 사람들의 과부들만 사랑의 헌금을 받아가느냐, 불공평하다. 이것 때문에 이제 문제가 된 거죠. 그래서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누구를 세웠냐 그러면 집사를 세웠어요. 그러니까 오늘 이 말은 오늘 임직을 받는 집사들에게 해당되는 말씀이 아니죠. 우리 모두에게 해당되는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목사, 장로, 권사님들에게 해당되는 말씀이에요. 그런데 예루살렘 교회는 당시에 집사를 세울 때 아무렇게나 세우지 않았다는 거예요. 예루살렘 교회는 집사를 선발해 세울 때에 어떤 그 사람의 외모나 학력이나 스펙을 버리고 그걸 기준으로 집사를 세우지 않았어요. 예루살렘 교회는 집사를 세울 때 굉장히 엄격하고 까다로웠어요. 자, 어떤 기준을 가지고 세웠느냐? 3절에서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우리 3절을 읽겠습니다. 다 같이요. 형제들아, 너희 가운데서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칭찬받는 사람 일곱을 택하라. 우리가 이 일을 그들에게 맡기고. 자, 어떤 사람을 세웠어요? 첫째로 성령이 충만한 사람. 자, 어떤 사람을 세웠다고요? 성령이 충만한 사람. 그러니까 누가 충성된 사람인고 하면은 성령이 충만한 사람이 바로 충성된 사람의 첫 번째 조건이 되는 거예요. 그럼 성령의 충만이 뭐냐? 뭐 펄쩍펄쩍 뛰고 그런 거냐? 그게 아니에요. 성령의 지배를 받는 것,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가는 것이 뭐예요? 이게 바로 성령의 충만이라는 거예요. 네. 여러분, 교회는요, 세상의 주식회사가 아니에요. 조직이 아니에요. 건물이 아니에요. 그러므로 교회는 성령 충만한 사람들이 일꾼이 되어야 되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오늘 임직받은 여러분들은 정말 성령 충만한 사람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네. 그러니까 철저하게 철저하게 내 생각을 내려놓고 내 판단으로 살아가는 것들을 포기하고, 어때요? 영으로서 너무 몸의 행실을 죽이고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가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끊임없이 성령님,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돼요? 이렇게 물으면서 살아요. 그러니까 성령님은 우리를 인도하기 위해서 오신 분이니까 끊임없이 성령께서 여러분들에게 말씀하시고 감동하시고 또 성령께서 우리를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도록 해야 된단 말입니다. 그런데 가만히 제가 35년 동안 목회하면서 보니까 직분을 받을 때는 아멘 하는데 나중에 보게 되면요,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뭔가를 하려고 하지 않아요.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충성하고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봉사하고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결정해야 되는데 내 생각과 아집을 내려놓지 않아요. 네? 세상의 판단과 기준을 가지고 뭔가를 결정하려고 해요.
여러분, 정말 성령 충만한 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영의 인도를 받지 않고는요, 어떤 사람도 주의 일을 감당할 수가 없어요. 근데 교회 안에는 보니까 성령의 충만을 받지 않으니까 소설을 쓰는 사람들이 많아요. 아, 교회 안에 소설가들이 많습니다. 저 35년 목회하면서 보니까 진짜 소설을 잘 써. 우리가 오륜 비전 빌리지를 인수할 때도 보니까 막 소설이 돌아다니는데 김은호 목사가 거기서 별장 짓고 살려고 빌리지를 수양관을 매입한다. 영훈학교도 인수할 때 보니까 우리 다음 세대를 위해서 학교를 인수했는데 뭐 나중에 은퇴한 이후에 이사장이 되고 아들한테 넘겨주려고 한다. 뭐 이런 소설들 <laughs> 너무나 많아요. 여러분, 소설 쓰지 마시고 성령님의 충만을 받아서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기를 원합니다. 네. 자, 에베소 5장 18절에 보게 되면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으로 어떻게 하라? 충만함을 받으라. 그러니까 성령 충만하지 않으면 죄예요. 여러분, 목회자가 성령 충만하지 않으면 어떻게 목회해? 여러분, 장로님들이 성령 충만하지 않으면 세상의 소리를 말하잖아요. 그러니까 성령의 충만을 받지 않으면 죄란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성령의 충만을 위해서 기도해야 되고 가족들도 성령 충만을 위해서 기도하셔야 됩니다. 자, 두 번째로 어떤 사람을 선발했는가 하면은 지혜가 충만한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그랬잖아요. 자, 여기서 말하는 지혜는 인간적인 지혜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지혜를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지혜. 그래서 야고보 기자는 야고보 3장 17절에서 세상으로부터 난 지혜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지혜에 대하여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우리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이로부터 난 지혜는 첫째로 성결하고 다음에 화평하고 관용하고 양순하며 긍휼과 선한 열매가 가득하고 편견과 거짓이 없나니. 그러니까 하늘로부터 임하는 지혜의 첫 번째가 뭐예요? 성결이라고 말해요. 그러니까 지혜는 어디서부터 시작이 되느냐면 거룩함으로부터 시작이 되는 것이 하늘로부터 임하는 지혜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혜가 충만하다는 것은 내가 깨끗하게 살아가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두 번째로는 화평이죠. 사람과 사람 사이를 화목하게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는 옳고 그름을 따지는 것이 아니라 서로를 화평하게 만드는 거예요. 여러분의 순모임에서, 직장에서 서로를 화목하게 만들고 화평하게 만드는 것이 바로 지혜다라고 하는 거죠. 세 번째가 뭐냐 그러면 관용입니다. 이것은 포용하는 마음이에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의 약함을 이해해주고 좀 품어주는 사람. 그러니까 우리 장로님, 권사님들, 다른 사람들의 약함이 보이면 비난하지 말고 그 사람의 약함을 좀 품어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들의 눈물을 닦아주고 이해해주고 품어줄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될 수 있기를 바라요. 자, 그 다음에는 양순이에요. 이건 순종하고 겸손한 태도입니다. 근데 제가 목회하면서 보니까 코뿔소처럼요 들이받는 사람들이 있어요. 뭐 했다고 그러면 막 들이받아. 그래서 목장에서도 막 들이받고 순에서도 들이받고 직장에 가서도 막 들이받고 이런 코뿔소가 있으면 안 됩니다. 여러분은 절대로 코뿔소가 되지 않기를 바라요. 그 다음에는 긍휼과 선한 열매가 있어야 되고 편견이 없는 사람이 바로 지혜로운 사람인데 사람을 외모나 배경으로 차별하지 않는 거예요. 그 다음에는 뭐예요? 거짓이 없어야 된다. 그러니까 오늘 임직받는 분들은 거짓이 없어야 돼요. 그런데 제가 보니까 사기꾼들이 많아요. 이 교회 안에도 사기꾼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아마 교인들한테 사기당한 사람 손들라고 그러면 3분의 1은 손들 거예요, 지금. 여러분, 거짓이 없는 것이 뭐예요? 그게 바로 하늘로부터 오는 지혜라는 거죠. 예? 그래서 이 지혜는요, 내가 공부를 해가지고 얻어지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하나님은 뭐라고 말씀하시냐 그러면 지혜가 부족하거든 어때요? 지혜의 근원이 되신 하나님께 구하라고 말했어요. 그러니까 우리 야고보서 1장 5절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다 같이 시작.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러니까 이 지혜는요, 어때요? 인간의 경험으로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내가 기도의 무릎을 꿇을 때에 하나님께로부터 주어진다는 거예요. 여러분, 지혜가 충만하기를 바라요. 자, 마지막 세 번째는 칭찬받는 사람입니다. 자, 어떤 사람이라고요? 칭찬받는 사람. 이 말은 무슨 말인가 하면 평판이 좋은 사람이어야 된다. 그러니까 교회 안에서의 일꾼이 되려면, 교회 안에서 어떤 직분을 맡는 충성된 사람이 되려면 어디를 가든지 간에 평판이 좋아야 된다, 그 말이에요. 아, 그래? 그 사람이 말하면 나는 믿을만해. 나는 그 사람이 말하면 나는 절대로 믿어. 그런데 반대가 있어요. 그 사람이 오륜교회 장로야? 그 깍쟁이가 오륜교회 권사야? 이런 말 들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우리는 세상 속에서도 사람들로부터 좋은 평판을 받아야 됩니다. 그게 바로 칭찬 듣는 사람이 되어야 되는 거예요. 네. 자, 이렇게 세 가지를 말했어요.
자, 이렇게 집사를 세우는 이유가 뭐냐 그러면 우리는 오로지 기도하는 일과 말씀 사역에 힘쓰겠다 그랬어요. 무슨 말인가 하면은 사도들로 하여금 이런 구제하는 일에 신경 쓰지 말고 이제는 사도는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하는 일에만 전무하도록 하기 위해서 이런 직분자를 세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이임을 하시는 우리 주경훈 목사님, 말씀과 기도에 전무해야 돼요. 저는 목사님들이 막 돌아다니는 것을 바람났다고 그러거든요. 우리 목사님은 지금까지 너무 잘하셨어요. 제가 계속 당부하는 것은 바람나면 안 된다. 바람난다는 게 무슨 말이냐면 막 돌아다니게 되면은 정치꾼들한테 엮이게 되고 막 그래요. 근데 지난 2년간 보니까 우리 목사님은 오직 말씀과 기도에만 전무하셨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여러분 직분자를 세워주신 이유가 뭐냐 그러면 담임 목사님으로 하여금 말씀과 기도에만 전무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라는 거예요. 그런데 말씀과 기도에 전무하지 못하도록 만드는 그 인간들이 있어요. 그래서는 안 된다. 어떻게 하든지 간에 우리 목사님은 다른 것에 신경 쓰지 않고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하는 일에만 전무하도록 해야 되겠다. 교회의 모든 어려운 일은 내가 다 총괄자가 되어서 내가 총을 맞고 살아도 우리 목사님은 말씀과 기도에만 전무하도록 해야 되겠다. 그런데 그렇지 못하는 분들이 있어요. 마음에 상처를 줘요. 여러분, 마음에 상처를 주면요, 상한 마음을 가지고 설교하면 상한 젖을 먹으면 어떻게 돼요? 성도들이 막 토하고 그러잖아요. 배 아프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직분자로 세우신 것은 담임 목사님으로 하여금 말씀과 기도에만 전무하도록 하게 함입니다. 아멘. 우리 장로님들 잘 안 보이는데 여러분들은 이 약속을 지키셔야 됩니다. 회의가 길면 안 돼요. 건강한 교회는 회의가 짧습니다. 그런데 성장하지 못한 교회, 문제 많은 교회는요, 밥 먹고 또 회의하고 그 다음날 또 회의하고 회의에 빠져요. 그런 교회는 안 돼요. 제 아내도 당회가 열리는 날은요, 가슴을 쳐요. 제가 늦게 오면 막 힘들어해요. 혹시 무슨 일이 없는가. 근데 제 아내보다도 우리 담임 목사님 사모님을 보니까 더 마음이 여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회의를 빨리 끝내고 10시 안에 집에 가셔야 돼요. 네? 자, 하나님은 충성된 자를 쓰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여러분들로 하여금 이렇게 직분자로 세우신 것은, 오늘 목사로 임하게 하신 것은 성공하기 위함이 아니에요. 성공하기 위함이 아니라 충성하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우리에게 뭘 요구하냐면 죽도록 충성하라고 요구하는 거예요. 자, 말씀을 읽겠습니다. 다 같이요. 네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내가 생명의 면류관을 네게 주리라.
여러분, 죽도록 충성한다. 로마 시대는요, 신앙생활을 결단하는 사람은 죽음을 선택하는 것과 같았어요. 로마 시대는. 여러분 그렇잖아요. 로마 시대는. 그렇기 때문에 이 말이 나온 거예요. 죽도록 충성하라 이 말은 어떤 어려움이 와도 어떤 환난이 와도 변절하지 말고 끝까지 믿음을 지키라, 그런 말이거든요. 여러분, 앞으로 여러분들이 사역을 감당할 때에 참 억울한 일도 있고 왕따를 당하기도 하고 그렇지만 여러분 변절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지금의 마음처럼 변하지 않기를 바라요. 그런데 제가 지금까지 보게 되면 35년 목회하면서 내린 결론은 반대입니다. 이상하죠. 임직 받으면 변하더라는 거예요. 임직 받으면 변해요. 예? 계급장을 다는 것처럼 생각해요. 말이 달라져요. 그래서 막 장로가 되면은 나이 어린 목사들을 막 하대하고, 예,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변하지 않아야 됩니다. 죽도록 충성한다는 것은 변하지 않는 걸 말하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들이 받는 그 마음을 가지고 끝까지 겸손하시고 끝까지 선한 싸움을 싸우고 끝까지 달려갈 길을 달려가시길 바랍니다. 우리 마지막 옆 사람과 인사합시다. 변하지 맙시다. 변하면 안 됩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주님 앞에서 가졌던 이 마음을 평생 품어야 죽도록 충성하는 자가 될 것입니다. 자, 누가 충성된 사람이에요? 성령에 충만한 자, 지혜가 충만한 자, 칭찬 많은 자. 여러분 꼭 정말 하나님이 찾으시는 충성된 사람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10분 넘었는지 모르겠네요. 네.